최종 성화 점화자로 평창올림픽 개막식 마무리 이천십팔 평창겨울올림픽을 환하게 밝힌 성화 점화의 주인공은 역시 김연아였다. 일 평창올림픽 스타디움에서 열린 개막식의 마지막 행사인 성화 점화. 평창올림픽 스타디움에 가장 먼저 성화를 들고 나타난 사람은 올림픽 쇼트트랙 사관왕 전이경이었다. 전이경의 성화는 이천십육 년 리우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이자 세계적 골프스타인 박인비와 이천이 년 월드컵 사 강 신화의 주역인 안정환에게 전해졌다. 달항아리 성화대 슬로프 밑에는 두 명의 여성이 서 있었다. 여자 아이스하키 남북 단일팀의 스물두 살 동갑내기 박종아 남와 정수현 북 가파른 슬로프를 오를 수 있는 계단에 불이 들어왔고 두 사람은 사이좋게 성화를 들고 계단을 뛰어올라갔다. 가장 높은 곳에서 마지막 성화를 기다리고 있던 사람은 대한민국이 낳은 불세출의 피겨 여왕 김연아였다. 아이스링크로 꾸며진 이곳에서 김연아는 피겨를 신고 연기를 선보인 뒤 남북 단일팀 선수들의 성화를 반갑게 맞이했다. 김연아가 얼음꽃 위로 성화를 갖다 대자 삼십 개의 원으로 이어진 기다란 원통이 튀어올라 달항아리 성화대를 환히 밝혔다. 달항아리 성화는 오는 이십오 일까지 꺼지지 않고 평창올림픽을 환하게 밝히게 된다. 김태규 기자.